단양구민의 30년 숙원인 수중보 건설 사업이 법정 다툼으로 장기간 멈춰서 있습니다. 단양군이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행정소송 항소심 선고는 오는 2020년 상반기에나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업비 612억 원이 투입된 단양 수중보 공사 현장입니다. 수중보는 길이 328m, 높이 25m 규모 콘크리트 댐으로 남한강 수위를 유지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2년째 공정률 92%에 멈춰 있습니다. 잔여 사업비 등을 둘러싼 단양군과 정부의 법정 다툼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양군은 수중보 전체 사업비 중 67억 원을 부담하는 것이 부당하다며 지난해 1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민선 4기 당시 국토부와 맺은 업무협약 내용이 부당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러나 1심 재판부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는 만큼 자치사무 성격도 있다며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군은 항소했으나 재판부가 선고를 연기하며 오는 2020년 상반기 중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지난 1985년 충주댐 완공 직후부터 제기돼온 수중보 건설 사업. 재판이 연기됨에 따라 준공 시기도 안개 속에 빠졌습니다. CCS 뉴스 지치수입니다.